일곱 가지 찬송의 원리. 시편 육십삼 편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일곱 가지 찬송의 원리. 본문의 시편은 다윗이 압살롬의 반란을 피해 도망쳤을 때 고난 중에 쓴 시편으로서 어떻게 찬송해야 하며 찬송할 때 어떤 축복이 주어지는지를 잘 말해준다. 어떻게 찬송해야 하는가? 일. 힘들 때도 찬송하라. 다윗은 고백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이 고백은 하나님께 내 모든 상황을 맡기겠다 라는 뜻이 담긴 고백이다. 다윗은 힘든 상황에서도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간절히 기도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보았다. 찬송은 기쁠 때만 하는 것이 아니다. 어려울 때나 슬플 때 하는 찬송이 진짜 찬송이고 원망과 불평과 의심에 좌우되지 않는 찬송이 진짜 찬송이다. 믿음이란 천국이 자동적으로 펼쳐지는 것이라기보다는 천국을 의지적으로 펼쳐가는 것이다. 잘 믿어도 큰 문제가 닥쳐올 수 있다. 그래도 믿음과 감사와 찬송이 흔들리지 않을 때 하나님이 약속하신 축복도 흔들리지 않고 주어진다. 이. 사모하며 찬송하라. 다윗은 힘든 상황을 이겨내는 한 가지 방편으로 성소에서 주님을 바라보았던 때를 회상하면서 자기 삶에 하나님의 권능과 영광이 나타나기를 소망했다. 특히 성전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열망하면서 살아가겠다고 고백했다. 왜 갈등과 싸움이 생기는가? 사람을 바라보기 때문이다.
요새 결혼에 무관심한 청년들이 늘고 있다. 친구들을 보니까 결혼하면 더 한심할 것 같고 갈등하며 살 것 같은데 그렇게 살 바에야 왜 결혼하느냐는 것이다. 그러나 늘 싸우고 갈등하는 것은 아니다. 갈등을 잘 극복하면 성숙함을 얻는다. 평생 고생하는 것이 아니다. 농사할 때는 힘들지만 때가 되면 선한 열매가 맺혀진다. 삼. 주의 인자를 찬송하라. 다윗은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라고 고백했다. 하나님의 사랑과 생명은 사실상 비교 대상은 아니다. 다윗이 주의 인자하신 사랑이 생명보다 낫다고 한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없는 생명은 죽은 생명이나 다름이 없다는 고백이고 세상에서 사는 삶보다 하나님의 품 안에서 사는 삶이 훨씬 낫다는 고백이다. 다윗과 같은 사람을 세상 사람들은 미쳤다고 하지만 하나님을 잘 아는 사람치고 하나님께 미칠 정도로 깊이 매혹되지 않을 사람은 없다. 하나님을 믿을 때는 인생의 절반 혹은 전부를 희생해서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보겠다고 각오하라. 그런 인생이 진정 가치 있는 인생이다. 사람은 누구나 가치 있는 삶을 살기 원한다. 사람의 노력들은 가치 있게 살려는 노력들이다. 그러나 그 가치를 인자하신 하나님이 인정하시지 않는다면 아무 쓸모가 없다. 사. 항상 찬송하라. 다윗은 항상 주를 찬송하겠다고 했다. 또한 손을 들고 찬송하겠다고 한 것은 하나님을 높인다는 표시도 되고 하나님께 항복한다는 표시도 된다. 하나님을 찬송할 때 손을 드는 것은 하나님을 열정적으로 찬송하는 것을 나타내는 일종의 행동 언어다. 다윗은 평생 동안 열정적으로 주님을 찬송하겠다고 고백했다. 푸른 하늘과 초록빛 식물과 활짝 핀 꽃의 모습을 보면 기분이 상쾌해진다. 종달새 소리를 들으면 같이 즐거워진다. 성도의 찬송하는 모습과 찬송하는 소리를 들으면 하나님도 기쁘고 즐거우실 것이다.
헌신적인 섬김과 향기로운 기도도 큰 의미에서의 찬송이다. 하나님의 이름은 찬송하는 사람을 통해서 가장 높여지고 하나님은 항상 찬송하는 사람을 가장 사랑하신다. 결국 가장 복된 사람은 항상 하나님을 찬송하는 사람이다. 오. 기쁘게 찬송하라. 다윗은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자신의 영혼이 만족하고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겠다고 했다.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는다는 것은 맛있는 짐승 고기로 즐겁게 잔치를 벌이는 것을 뜻하는 관용적인 표현이다. 본문 일 절에서는 영혼의 메마름이 표현되어 있는데 오 절에서는 영혼의 만족과 기쁨이 표현되어 있다. 시를 쓰면서 이미 다윗은 힘든 현실을 극복한 것이다. 살다 보면 문제와 기도 제목은 끊임없이 생긴다. 인생은 고난의 파도를 헤쳐가는 것과 같다. 고난의 파도를 즐거운 파도 타기로 승화시키는 삶이 바로 성도의 삶이다. 현실이 좋게 펼쳐질 때만 기뻐서 찬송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먼저 찬송하면 심령이 기뻐질 때도 많다. 즐겁기에 찬송하지 말고 즐겁게 찬송하라. 그러면 마음이 즐거워지면서 조만간 즐거운 일도 생긴다. 육. 진지하게 찬송하라. 다윗은 혼자 밤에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찬송했고 새벽에 주의 말씀을 소화시키며 찬송했다. 즐겁게 찬송하라고 해서 반드시 큰 소리나 노래로만 찬송해야 하는 것은 아니다. 분위기에 휩쓸려서 찬송하는 것은 좋은 것이 아니다. 사람마다 찬송하는 방식이 다를 수 있다. 어떤 때는 큰 소리로 외치며 찬송할 수 있고 어떤 때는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찬송할 수도 있다. 특히 혼자 있을 때 조용히 찬송하는 것은 주변의 분위기에 휩쓸리지 않는 것이기에 더 진지하고 깊은 찬송이 될 수 있다.
칠. 주의 은혜를 찬송하라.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도와주시고 보호해 주신 은혜에 대해 즐겁게 찬송했다. 사람에게 가장 위대한 지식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지식이다. 성경에 나온 위인들은 다른 탁월함도 많았지만 특별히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아는데 탁월한 존재들이었다. 사도 바울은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되었다 라고 고백했다. 그는 자신이 소유한 모든 것을 하나님의 은혜로 돌렸다. 그것이 사도 바울을 위대하게 만든 핵심 요소였다. 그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찬송할 때 인물의 길이 펼쳐진다. 찬송하는 삶의 축복. 다윗은 하나님을 찬송하면 하나님이 능력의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시는 반면에 대적들은 무너지고 결국 비참하게 죽고 승냥의 먹이가 된다고 고백했다. 힘들 때도 즐겁게 찬양하는 자가 결국 승리한다는 뜻이다. 다윗은 고난 중에도 하나님을 찬송함으로 자랑거리가 넘치는 삶을 살 수 있었다. 그것이 바로 찬송하는 삶의 축복이다. 어느 날 시골에서 돼지를 키우는 욕심 많은 부인의 돼지가 새끼를 낳아 목사가 심방을 가서 말했다. 돼지가 새끼를 여덟 마리나 낳아서 좋겠어요. 그러자 그녀는 불평했다. 옆집 돼지는 열두 마리나 낳았어요. 얼마 후 다른 돼지가 새끼를 열네 마리나 낳아서 목사가 또 심방을 가서 말했다. 이번에는 새끼를 열네 마리나 낳았으니 정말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자 그녀가 또 말했다. 어떤 돼지는 스무 마리까지 낳는다고 해요. 은혜를 아는 자는 어떤 자리에 있든지 거기서 감사하기에 감사거리와 자랑거리가 넘치게 된다. 반면에 은혜를 모르는 자는 계속 받아도 만족하지 못하기에 뭔가를 채우지 못한 허전한 상태에서 늘 허덕이다가 불행하게 생을 마감한다. 지금의 자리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찬송과 영광을 돌리라. 찬송하는 삶은 성도에게 항상 있어야 할 마땅한 삶이다.